예.
막상 까보니까 샌 곳이 없어가지고 이대로 냅두고 가셨어요, 그냥.
예. 많이 새지 않고 아주 미세하게 셉니다. 그래서 이 앞전 사람도 못 찾은 거고요. 한 방울씩 아주 미세하게 새잖아요.
예.
아까는 땀 흘리는 식으로 샜는데 지금은 일체 안 새지요?
예.
지금은 그대로 있지요?
예, 예.
예, 이 집에 이제는 아무것도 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
아유, 다행입니다.
여기가 왜 이렇게 파놓으셨나요?
전에 오셨던 작업자분이 이쪽이 의심된다고 하셔가지고 그 망치로 깨고 그 드릴 같은 걸로 이렇게 파셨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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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드릴로?
예.
예. 그리고 찾지 못했어요?
예, 뭐 처음에는 이게 습기가 있는 것 같아서 까셨다는데 막상 까보니까 샌 곳이 없어가지고 이대로 냅두고 가셨어요, 그냥.
예. 예. 그럼 드릴로 팠으면 먼지 많이 났겠네요?
아유, 그 먼지 닦는데 1시간 걸렸어요.
<laughs> 누수탐지할 때는 드릴로 하는 게 아니에요.
음,
오늘 이제 우리가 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.
예.
우리는 드릴로 하지 않습니다. 선생님, 지금 저 바늘 보게 되면 지금 가만히 있어요? 한쪽으로 가고 있어요?
한쪽으로 가고 있네요.
예, 약하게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약하게 한쪽으로 가고 있죠.
네.
지금 저 장비가 이 집에 아주 미세하게 새고 있다고 지금 가리키는 거예요.
네.
많이 새지 않고 아주 미세하게 셉니다. 그래서 이 앞전 사람도 못 찾은 거고요.
네.
이제 이거를 우리가 다 고치고 나면 다시 또 이 장비로 확인할 거예요. 그럼 이 장비가 또 샌다고 하면은 몇 군데든 가격 추가 없이 다 고쳐줄 거예요.
예.
지금 이 집의 마루가 변질이 된 걸 보면은 아무래도 미세한 누수가 오랫동안 샌 것이 거의 확실할 겁니다. 이렇게 미세하게 새기 때문에 이 앞전 사람이 찾지 못했을 것이고요. 거기?
예.
오케이. 한 방울씩 아주 미세하게 새잖아요.
예.
이제 10시인가요?
10시 10분이네요.
10시 10분?
예.
10시 10분에 찾았네요.
자, 선생님 한번 보세요.
예.
아까는 땀 흘리는 식으로 샜는데 지금은 일체 안 새지요?
예.
예, 일체 새지 않습니다. 이따가 저쪽으로 가서 또 장비로 이 집에 전체 새는지 안 새는지 보겠습니다.
네.
자, 지금은 어때요?
아, 그대로 있는데?
아까는 안 가는 같아도 한쪽으로 갔는데 지금은 그대로 있지요?
예. 예, 예.
예, 이 집에 이제는 아무것도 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
아유, 다행입니다.
자, 이제 마루까지 다 마감이 됐습니다. 선생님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?
아유, 마음에 듭니다. 아유, 이렇게 금방 끝날 거를, 하루에 끝날 걸 이걸 일주일째 이러고 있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 앞전에 공사한 사람은 먼지가 난리가 아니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오늘 우리는 망치로 오니까 먼지 하나도 안 나잖아요.
예. 예.
그리고 이제 이 마루는 처음에 제가 약속했듯이 우리는 마루 전문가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시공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오늘 마감까지 돼서 참 좋네요.